이번 이야기는 투씨에이치 괴담 반지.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 아내와 결혼한 지 오 주년째 접어들었던 해였다. 아들도 유치원에 입학하고 생활도 안정이 되어갈 무렵 엠코에게 연락이 오게 되었다. 엠코는 결혼 전 만나던 여자친구로 그녀도 이미 다른 사람과 결혼한 몸이다. 나는 엠코를 매우 좋아했지만 헤어질 때 일반적으로 이별 통보를 받았기 때문에 연락을 주고받는 것이 너무나도 즐거웠다. 그러던 어느 날 엠코가 만나자는 말을 꺼냈다. 내 차로 드라이브를 갔는데 가는 내내 머릿속에 야한 기대감으로 가득 찼었고 그것은 엠코도 마찬가지였다. 오늘만큼은 서로의 싱글인 걸로 하자며 엠코는 반지를 뺐다. 그리고 나 역시 왼쪽 약지 손가락에 낀 반지를 빼려고 했다. 하지만 빠지지 않았다. 아무리 힘을 줘서 빼려고 해도 반지는 손가락을 단단히 조여왔다. 나는 점점 초췌해져 왔지만, 초조해져 왔지만 반지는 빠지지 않았고 끝내 손가락이 퍼렇게 멍이 들고 말았다. 이상하게 두려워진 나는 엠코에게 적당한 이유를 둘러대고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집에 도착하니 열두 시였다. 원래대로라면 자고 있을 아내가 웬일인지 깨어있었다. 애써 냉정을 가장하고 아내와 대화를 나누었다. 허나 물을 마시는데 아내가 손가락의 반점을 보고 말았다. 아내는 만면의 웃음을 띄우며 <laughs> 다음에는 손가락으로 끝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했다. 속으로는 심장이 멈출 정도로 떨렸다. 그 다음부터는 흥미가 조금 식어서 엠코와는 문자만 주고받았다. 하지만 삼 개월 정도 흘렀을 무렵 다시금 찬스가 도래했다. 이번에는 찬찬히 이야기나 나누자고 엠코는 이야기했다. 나는 일전에 있었던 멍 사건 따위 깡그리 잊어버리고 뛸 듯이 달려나가 엠코와 호텔로 직행했다. 샤워를 하고 침대로 가 상상만 하던 것을 시작하려는 순간, 그 순간 위화감이 들었다.
머뭇머뭇 나는 나의 소중한 부분에 시선을 내렸다. 멍이 들어있었다. 그것도 손 모양으로. 울음을 터뜨린 앵콜을 달래며 옷을 입고 호텔에서 뛰쳐나왔다. 집에 도착하니 소중한 곳의 아픔은 점점 더 심해졌다. 비지땀이 새어나왔다. 아내에게 차마 말할 수 없어서 배가 아프다고 거짓말을 하고 야간 응급치료를 하는 곳을 찾아가 진통제를 받아 집으로 돌아왔다. 다음날 아침이 되니 아픔과 멍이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아내가 웃는 얼굴로 나에게 말했다. 아픈 거 가라앉아서 다행이야. 그치만 다음 기회는 없다고 생각해. <laughs> 심장이 얼어붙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내라는 존재가 무섭다고 느꼈다. 그 이후로는 나는 한눈을 팔지 않는다.